안녕하세요. David 5분 영어 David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중3 <clears throat> 동아 윤정미 5과 문법. 자, as as 원급, as as 사이에 이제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을 넣어가지고 뒤에 있는 것만큼 뭐뭐한, 뭐뭐하게 이렇게 해석하는 문법 쌤이랑 같이 배워볼 거예요. 오늘 배우는 거는 진짜 간단하고 어떻게 보면 중학교 3학년이 배우기에는 조금 너무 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수만 안 하면 다 만점 받을 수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잘 보세요. 오늘 하는 부분은 되게 쉬워, 쉽고 빨리 끝날 거예요. 자, 그래서 간단합니다. 벌써 다 얘기했어. 자, as, as, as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 원급이라는 게 뭐냐면 비교급도 아니고 최상급도 아니고 원래 그 모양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good, 뭐 important, 비교급이 아니라 비교급도 아니고 최상급도 아니고 원래 모양 원급, 그 원급을 넣어가지고 뒤에 있는 것만큼 뭐뭐한, 뭐뭐하게, 형용사이면 뭐뭐한이고 부사면 뭐뭐하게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끝났어요. 더 이상 뭐 할 게 없어. 자, 그래서 예문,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예문으로 같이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자, they are as important as the players. 그들은 자, 중요하대. important 이제 원급이죠. 만약에 비교급이면 more important고 만약에 최상급이면 most important겠죠. 그렇죠? important는 이제 중요한이랑 형용사인데 3음절 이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as, as, as에다 가운데다가 이렇게 원급 원래 모양을 넣어준다 이거죠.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한다? 그들은 선수들만큼이나 중요하다. 그래서 같다 이거지. 같다. 수학으로 치면 는이에요. 는. 는. 는이라는 부호랑 똑같다. 두 번째, Jason can run. 여기도 마찬가지로 as fast as Mike. 제이슨은 달릴 수가 있다. fast는 여기서는 이제 부사죠. 부사. 형용사가 아니라 이렇게 부사를 넣을 수도 있어요. 원급이면 돼요. 원급. 그래서 마이크만큼 빨리 달릴 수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as as 가운데다가 이렇게 원급을 넣어주면 됩니다. 비교급도 아니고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비교급이랑 최상급이랑 원급 구분하라 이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원급 원래 모양을 넣어주면 됩니다. 비교급도 안 되고 최상급도 안 되고 원급.
그 다음에 이제 그나마 좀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게 부정문이 가끔 나와요. 부정문. 부정문은 as as 앞에다가 not만 붙여주면 되는데 차이 조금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as 앞에 있는 as 대신에 so를 넣을 수가 있어요. 대신에. 그래서 as나 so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다. 뒤에는 as를 써줘야 돼. 뒤에는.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하냐? 뒤에 있는 것만큼 뭐뭐하지 않는. 그러니까 같은 게 아니에요. as as만 쓰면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같다. 는이라 그랬잖아. 는. 근데 not이 있으니까 당연히 뒤에 있는 것만큼 뭐뭐하지 않은. 그래서 수학으로 치면 이렇게 이런 같지 않다. 이런 표시를 쓸 수 있죠. 그래서 예문 보면 his car is not, 여기 부정어가 있죠. not as, as나 so를 둘 중에 하나 택일입니다. as nice as mine. 그의 자동차는 차는 내 것만큼 nice, 좋지 않다 이거지. 만약에 여기 nice가 없으면은 원급이기 때문에 같다 이거죠. not이 있기 때문에 여기 so를 쓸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not이 없다 그러면 as만 됩니다. as. not이 없으면 긍정문일 때는 as만 되는데 not이 붙을 때는 so, 앞에 있는 것만 so를 as나 so 둘 중에 하나 바꿀 수가 있다. 뒤에는 무조건 as예요. 무조건. 긍정문이든 부정문이든 상관없이 뒤에는 무조건 as고 그 부정문일 때는 이제 앞에가 as 아니면 so다. 두 번째, your room is not as나 so big as mine. 너의 방은 내 것만큼 크지가 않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not이 붙었기 때문에 뒤에 as나 so 택일 as, so 둘 중에 하나 쓰고 뒤에는 무조건 as입니다. 긍정문이든 부정문이든 상관없이 뒤에는 무조건 as, 앞에가 이제 부정문일 때만 둘 중에 하나 as나 so. 그래서 같지 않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 하는 거는 되게 쉬워요. 그래서 시험에 쉽지만 우리가 방심하면 안 되잖아요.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주로 어떻게 나오냐, 이 부분에서는 나오는 게 딱 정해져 있어요. 일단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되고 해석 문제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 as as, as as 사이에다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비교급, 최상급 들어가면 안 된다. 그거 나오고 그 다음에 not, 부정문 not을 쓰면은 여기 so 앞에만 so가 된다. as 대신에 뒤에는 무조건 as다. 요 부분만 여러분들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쌤이 또 이 as as 원급 부분 문제가 또 있잖아요. 그거 쌤이 시험에 자주 나오고 여러분들이 좀 틀릴 만한 문제를 쌤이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거를 같이 풀어서 이 부분은 당연히 다 맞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쌤이랑 공부해 주셔서 고맙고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여러분들 안녕.